하나님, 우리는 바울 남선교회입니다. 가장이라는 이름 하나로 직장에서 가정에서 너무 힘겹고 바쁜 바울 남선교회입니다. 무거워도 아파도 외로워도 내색할 수 없는 바울 남선교회입니다. 그저 예수님 때문에 위로받고 사는 바울 남선교회입니다. 체면 생각하랴, 와이프 생각하랴, 애들 돌보랴, 춤 안 추는 남신도 소리 듣지만 주님 아직 신에게는 평균 나이 37세 바울 선교회 성도 16명이 남아있사옵나이다. 필생즉사 필사즉생, 춤추고자 하면 살 것이요 안 추고자 하면 죽을 것이니 한 사람이 목숨 걸고 추면 천마리 마귀도 짓밟힐 것이다. 마귀들아, 나이 먹는데 뭐하는 것이냐고 속삭이지 마라. 춤추는 게 어때서?
1, 2, 1, 2, 3, 4. 갈 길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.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또 돌아가시네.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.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. 우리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. 구주를 믿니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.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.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.
자, 2017년 바울 목표 아기 첫째
한 명 더!
둘째 셋째 아멘!
한 명 더! 한 명 더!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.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.
One, two, Two, three, four.
한 번 더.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. 듣기도 하고 생각하기 참 잊히시로다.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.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. 아!